여전히 우리 사회의 안전에 대한 불감증은 남아있는 것 같아. 개인적인 바람이 이번 와우 52주년을 맞아가지고 좀 그런 부분에 대한 경각심을 한 번 더 새겨보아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
팀장님, 봄이에요.
봄이네.
드디어 봄이 왔어요. 팀장님, 꽃구경 다녀오셨어요?
나는 매주 가.
아, 매주?
매주 가.
전 거울 보면 꽃이 있어가지고.
그만 얘기하자.
봄하면 어떤 게 생각나세요?
봄하면 안전사고지. 안전사고.
안전사고. 음,
봄이 되면 겨울에 얼었던 땅이 녹으면서 예상치 못했던 안전사고 많이 일어나는 것 같아.
그럼 혹시 오늘 주제와 약간 연관된 게 안전관리인가요?
맞아. 오늘 이야기해 줄 게 바로 그 안전사고 관련된 부분이야.
음,
혹시 와우 아파트라고 알고 있어?
와우.
<laughs> 와우.
아니요, 몰라요.
홍대 쪽 가면 와우산이라고 있어.
아, 네네네.
홍대 뒤편산이 와우산인데, 뭐 영어 와우는 아니고 뭐 소가 누워있는 모양, 그래서 와우라는 산이 하나 있는데, 거기에 있던 아파트 한 채가 4월 8일 52주년이 돼.
음, 아,
붕괴사고 52주년. 오늘은 그 얘기 좀 해보려고 해. 1960년도에 우리나라 실정 혹시 들어본 적 있어?
그때가 판자촌이 있고 막 그럴 텐가요?
맞아. 전쟁이 끝나고 피난민들이 많이 내려와서 살았을 거 아니야.
음,
뭐 이제 도심에 집중적으로 판자촌에서 형성된 시기가 1950년대 였고, 이제 60년대 가면서 이제 피난민 말고 지방에 있는 거주하시던 분들이 생활터전을 잃어버리게 되면 급속한 산업화 속에서, 그러면서 이제 도시로 도시로 우리가 흔히 말하는 이촌 향도 현상이 가장 극심하게 발생했던 시기가 1960년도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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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이촌향도. 음,
이렇게 밀려오는 지방민들 때문에 뭐 서울을 비롯한 도시에서는 좀 골치를 썩었다고 해.
음,
이게 다 불법 무허가 건축물들이었거든. 이게 외관상 보기도 안 좋은데 사실 주거 안전을 되게 위협하는 요소가 되는 거야. 뭐 산 비탈마다 판자촌이 막 들어서 있는 거야.
음. 언제 무너질지 모르는 거네요.
그렇지. 언제 사고가 날지도 모르고 사건 사고도 끊이지 않고. 박정희 대통령께서 뭐 그때 당시에 여러 가지 이런 주거 안전 문제를 고민하다가 서울시장으로 김현옥이라는 사람을 새로 임명을 해.
음,
이분이 좀 재밌어. 군인 출신이셔. 군인이 행정가가 됐어.
음,
일처리가 되게 일사불란하고 추진력이 좋았대.
그죠.
나쁘게 표현하면은 막무가내 밀어붙이기.
그분이 혹시 그 불도저 시장, 아,
맞아. 서울 발전에서 빼놓을 수 없는 분인데 약간 충성심이 과했던 분이라고 해.
음, 음,
박정희 대통령 싫어하시니 빨리 해야지 하면서 판자촌 정리계획을 수립하게 돼.
음, 음,
당시 서울시에서는 전수조사를 실시했는데 뭐 13만 동 이상의 그 판자촌 가구 수를 확인했다라고 해.
음,
이분들 어떻게 정리할까 고민하다가 두 가지 방법을 기안했다라고 해. 첫 번째가 판자촌을 허물고 판자촌에 있는 데다가 아파트 짓는 거야. 그 두 번 재개발로 볼 수 있겠지.
재개발이네요.
판자촌 재개발, 그리고 광주 쪽 지금의 성남 지역으로 한 10만 호 정도를 이주시키는 계획까지 다 세워. 여러 가지 계획들이 나왔고 이 두 가지가 다 사실 실패를 했는데 오늘 이야기할 거는 시민아파트 이야기야.
음,
그 시민아파트라는 걸 정부에서 무리하게 추진했고 그 무리한 추진 속에 부실이 넘쳤고 그래서 발생하면 안 될 사건이 발생을 했거든.
음, 음,
그게 오늘 말할 와우아파트 붕괴 사고야.
음,
계획은 되게 빠르게 진행됐대.
음.
되게 빠르게 이주 계획이 세워졌고 건설 계획이 세워졌고 그래서 뭐 얼마 안 돼서 시민아파트를 서울 시내 2,000동 정도 짓겠다라는 계획까지 수립된 거야.
와, 이천동?
상당히 많은 수로의 아파트를 짓기로 한 거야. 시민아파트 자체를 나쁘게 보진 않아. 계획 자체는.
음,
뭐 정부 구상대로 됐다라면은 꽤 괜찮은 주거 안전 대책이 될 수도 있었을 것 같아. 시민아파트는 빈민층을 안전생활 거주시설로 옮기려는 계획이었을 거 아니야?
음,
계획 자체는 나쁘지 않았다고 하고 봐. 이제 문제는 그 아파트가 제대로 지어지지가 않았다라는 것 같아.
부실공사가 문제였네.
시작은 서울시가 가장 큰 문제야.
음,
예산 자체를 되게 낮게 책정을 해놓은 거야.
음,
그래 뭐 좋은 평지에는 땅 집이 들어올 수가 없는 거야.
음,
뭐 다 산비탈 뭐 이런 데 아파트가 막 들어가기 시작해.
음,
일단 입지가 되게 안 좋지. 시작부터 되게 불안불안했다라고 보면 될 것 같아.
음,
그렇게 지어진 아파트 품질 역시 상당히 문제가 많았다는 얘기가 많아. 평수가 작은 건 어쩔 수 없다라고 쳐.
음.
그뿐만이 아니었던 것 같아. 필수 시설이라고 할 수 있는 세면대나 화장실도 층당 하나 정도 있었다고 해. 공동사용.
아, 거의 뭐 고시원처럼.
뭐 그런 상황이었고, 이제 날림으로 짓다 보니까 짓자마자 막 사고들이 발생을 했다라고 해.
음,
매번 뭐 신문지상에 시민아파트 가스 유출사고 기사가 보도되고 기타 등등 그냥 계속 문제가 있는 아파트라는 건 다 알고 있었던 거야, 사람들이.
음, 음,
이게 더 큰 문제라고 난 보는데, 시민아파트는 아까 처음 말했다시피 빈민층의 거주 안정, 주거 안정을 위해서 지어진 아파트잖아.
음,
이 입주권을 판매를 당연히 빈민층 대상으로 했겠지?
음,
근데 여기에 브로커들이 들어가기 시작하는 거야. 정말 서민들이 살만한 집은 아니게 돼버린.
음,
보통 빈민층 같은 경우는 그 입주권을 팔고 그 돈을 다른 더 안 좋은 지역으로 이사를 갔다라고 해.
음.
웃긴 건 그렇게 팔린 입주권이 중산층한테 넘어가는 거야. 이게 또 다른 문제를 이야기하는 거야. 시민아파트를 처음 지었을 당시에 정부에서 세웠던 계획이 1제곱미터당 한 270kg 정도는 버틸 수 있는 하중으로 계획을 세웠다고 해.
아,
당시 빈민층들은 못 살 거 아니야.
그러니까 물건이 별로 없으니까.
생활가구, 뭐 가구가 없으니까 그 정도 무게만 해도 괜찮다라고 생각했는데 중산층은 달라졌던 거야.
음, 아, 물건이 많이 들어왔구나.
뭐 갑자기 피아노가 들어오기도 하고 뭐 무거운 가구들이 들어오면서 대략 한 900km 가까이 올라갔다라고 해.
아, 음,
그 1제곱킬로미터당 하중 무게가.
음,
그러니까 원래 계획의 한 3배 이상을 아파트가 버텨야 되는 상황이 돼버린 거지.
음,
생각지 못했던 난제들로 시작된 게 시민아파트였던 것 같아.
음.
시민아파트가 그렇게 문제가 많은데 왜 그중에 와우아파트가 무너졌는지 알고 있어?
좀 더 부실 공사가 심했던 건가요?
부실의 끝판왕?
오,
부실의 결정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정부에서 당시에 이 공사를 발주하는 게 대형사가 아니었어. 당시에 주택사업 자체가 중소형사가 주로 했던 사업이기도 해. 이 사업에 한 30개 정도 되는 중소형 건설사가 참여를 하거든.
음,
근데 이 회사들이 뭐 당연히 자본금이 넉넉하지 않을 거 아니야.
그쵸.
당시 아파트 한 동을 짓는데 정부 예산이 한 1,000만 원 정도가 책정이 됐다라고 해.
음,
요즘으로 쳤으면 한 대략 수억 원 정도?
음.
10억 원이 안 되는 돈을 아파트 한 동을 지어야 되는 상황이 벌어진 거야.
아, 부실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군요.
맞아. 상황 자체가 그랬어. 그런 상황이었고, 이 와우아파트 같은 경우는 대룡건설의 시공을 권을 받게 되고, 이 대룡에서 이 와우아파트 전체 중에 일부를 박영배라는 사람한테 하청을 줘.
음, 음,
와우아파트 자체는 19동이 지어져.
음,
그 중에 4동을 박영배가 짓게 되는데, 이 박영배란 분이 무면허 건축업자야.
음, 아,
대룡도 웃기지. 그런 분한테 사업을 주고.
음,
당시에는 또 그랬으니까. 이 박영배란 사람이 와우 아파트 19동 중에 14동부터 16동까지를 건설을 맡게 됐는데, 아까도 얘기했다시피 안 그래도 작은 돈이 더 작아졌고 거기다 무면허인 사람이 지었어.
음,
공사가 얼마나 날림이었겠어.
음,
되게 문제가 많았대. 뭐 일례로 들어서 철근이 한 70여 개 들어가야 되는 철근 기둥 철근 중에 한 5개? 철근이 5개 들어갔다라고 해. 콘크리트도 엄청 질이 안 좋았다라고 해. 콘크리트를 만들기 위해서 적당한 양의 시멘트와 모래 섞어야 되는데, 뭐 당연히 시멘트는 부족하고 자갈 집어넣고 모래 집어넣고 거기다가 그 희석하는 물은 오염된 하수를 쓰고 막 건물이 너무 맞아.
음. 이제 말도 안 되는 건물이었던 거네요. 음,
그렇게 지었는데 진짜 큰 문제는 지반 공사를 전혀 하지 않았다는 거야.
음, 음,
전혀 없었다고. 그냥 흙 좀 파고 거기다 시멘트 붓고 건물 올린 거야. 다행이라면 다행일까? 겨울에 공사 시작했어.
음,
겨울엔 땅이 얼어 있잖아. 그러다 보니까 이 건물이 겨울철엔 좀 말짱해 보이는 거야.
음,
그런데 이제 이게 땅이 녹으면서 문제가 발생을 하지. 한순간에 건물 무너져 내린 거야.
음,
땅이 녹고 지반은 약하고 건물은 그냥 한순간 우르르 거짓말처럼 이렇게 우르르 무너져 내린 거야. 말도 안 되는 사고로 30분 넘게 돌아가시고 40명 넘게 다치신 거야. 졸속이 부실을 낳았다라고 할 수 있을 것 같아. 와우 아파트가 그렇게 무너져 내렸다고 쳐. 그럼 거기다 사고 처리가 있어야 될 거 아니야.
네,
일단 김현옥 시장이 경질이 돼. 그 사람 스타일이 문제가 돼.
음,
그분이 했던 그 전시행적인 목적은 대통령의 심기를 위한 거라고 생각해. 문제를 좀 제기하고 고쳐나가려고 했더라면 달랐을 건데, 문제가 문제를 계속 키우면서 결국 박영배 같은 사람이 그런 말도 안 되는 아파트 지었고 그런 사고가 발생을 하지. 박영배는 참고로 그 뒤로 구속이 되는데 2년 정도 형을 받고 나왔다고 하더라고.
음,
뭐 그래서 사실 중대재해처벌법 같은 게 지금 나오고 있는 것도 뭐 그때부터 이어져 왔던 뭐 우리 사회 부조리 때문이 아닐까 싶은 생각도 들어.
음.
혹시 지금 남아있는 시민아파트 알고 있어?
시민아파트 모르겠어요.
남산에 올라가다 보면은 회현동 시민아파트라고 아직 한 동이 남아있어.
아, 그 무한도전 나왔던.
맞아. 그때 나왔던 유명한 그 아파트 맞아.
아, 음,
근데 그 아파트가 왜 아직까지 남아있는지 혹시 알고 있어?
모르겠어요.
되게 재밌는 건데 당시 와우 아파트 무너지고 그 무너졌을 당시에 회현동 시민아파트 짓고 있는 중이었던 거야.
음, 음,
사고 발생하니까 이제 업자들도 안전진단을 대폭 강화를 하고 좋은 제재 쓰면서 의외로 튼튼한 아파트가 돼버린 거야.
아, 음,
안 그랬으면 회현도 위험했겠지?
음,
뭐 그 덕에 50년 넘게 그 모습을 유지하고 있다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 그걸 제외한 전국의 시민아파트는 지금 전부 다 사라진 상태야. 재밌는 건 와우 아파트의 붕괴가 다른 여타 아파트 건설 계획에 큰 영향을 줬다라는 거야.
음,
정부에서 전수조사에도 들어갔다라고 해. 어? 이게 무너졌어? 시민아파트가 진짜 문제가 있는 거야? 확인 좀 해보자. 뭐 그러고 나서 이제 시민아파트 건설 계획 자체는 전면 중단.
음.
그래서 나온 아파트가 또 있어. 시범 아파트라고 혹시 알아? 시범 아파트?
아, 시범 아파트.
이름 자체가 이런 거래. 시민 아파트를 이어서 안전에 시범을 보이겠다. 이게 좋은 아파트라는 시범을 보이겠다.
음, 음,
뭐 이런 의도를 가지고 지은 아파트가 이 시범 아파트고, 이 시범 아파트 같은 경우는 의외로 잘 지어진 아파트야.
음,
뭐 그대로 30년 가까이 이어져 오는데, 그리고 이 시범 아파트를 지으면서 우리나라 아파트 건축 문화의 전형이 틀이 잡히기 시작해.
음,
이런 아파트들이 지금 우리나라의 아파트 공화국의 시초가 됐다라고도 볼 수 있을 것 같아.
음,
다만 좀 아쉬운 건 있어. 와우아파트 사고는 우리나라 건축사에도 되게 중요한 사건이었어.
음,
그 사건을 기점으로 아파트에 대한 안전진단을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 그전 생각도 안 했으니까.
음,
문제는 그런 큰 사고가 있었으면 좀 개선되는 부분도 있어야 되는데, 너도 알겠지만 사실 우리나라 부실시공 그대로 꾸준히 이어지거든.
음, 음.
80년대 들어가서 이 지어진 건물들 중에 대표적인 사고 사례가 있어.
삼풍백화점,
80년에 지은 삼풍백화점, 그리고 그 성수대교 다 비슷한 시기에 지거든.
성수대교. 음,
사고 발생은 몇 년 지나지도 않아 지어진 건물들이야. 건물이고 다리인데, 그런 건물들이 모래알처럼 무너져 내렸지. 그 아파트, 그리고 그 백화점, 뭐 그 다리 전부 다 그렇게 끝나면 좋을 텐데, 너도 알겠지만 최근에 광주 사고도 있었고, 여전히 우리 사회의 안전에 대한 불감증은 남아있는 것 같아. 개인적인 바람이 이번 와우 52주년을 맞아가지고 좀 그런 부분에 대한 경각심을 한 번 더 새겨보아야 될 필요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드네.
음.
사실 삼풍백화점 같은 경우는 뭐 드라마나 영화에서도 워낙 많이 나와서 사람들이 많이 알고 있었을 텐데, 와우아파트나 성수대교는 또 그만큼 모르는 사람들이 많았는데, 이번 기회를 통해서 또 중대재해처벌법 이런 게 시행되기도 했으니까 우리나라 어떤 건축 부분에 있어서 안전이 더 중요해지는 시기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오늘 저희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